다음 자료를 이용하여 일기 확정신고기한에 대한 부가세 신고서를 작성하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매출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상의 공가액 이억 오천하고 이천오백만 원이다. 이것은 어딥니까? 우리 세금계산서 과세 세금계산서 발급분에다 입력하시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카드 매출, 현금 매출, 아, 그리고, 아, 정규 영수증 외, 아, 우리 백십만 원이 매출이 발생했답니다. 그 다음에 모두 부가세 포함되어 있다고 그랬죠. 결국 우리 신용카드는 우리 구백만 원하고 구십만 원, 그 다음에 기타는 백만 원하고 십만 원 하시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아, 선적된 수출액 삼만 달러하고 선적일 환율 줬어요. 천칠백오십 원. 요것을 곱하시면 우리의 아, 직수출이 되는 거죠. 따라서 영세의 기타란에다 입력하시면 되는 거죠. 아, 그리고 매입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상의 일반 매입분은 일억 사천오백이다. 근데 위에는 삼천만 원에 관한 불공제 매입세, 접대비 관련 공급가액하고 세액 줬죠. 결국 아, 우리 불공제 매입세액으로 입력하면 됩니다. 여기까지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어, 부가세 신고서 확정 신고 기한은 언제입니까? <clears throat> 아, 사월 일일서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사월 일일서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예. 공사월 일일, 공사월 일일서부터 공유월 삼십일까지 이렇게 해서 입력하시면 되는 거죠. 먼저 우리 매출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상의 공가액 이억 오천이죠. 이억 오천 입력하면 세액 자동으로 입력됩니다. 그 다음에 카드 매출하고 현금 매출 구백만 원이죠. 구백만 원에 구십만 원. 아, 그리고 아, 현금 매출이 있었죠. 정규 영수증 매출, 이것은 백만 원에 십만 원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선적된 베트남 수출액 삼만 달러 곱하기 선적일 환율 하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얼마? 오천이백오십만 원이 되네요. 오천이백오십만 원 기타란에다 입력하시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아, 여기에 아, 매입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상의 공가액이 일억 사천오백이라고 그랬어요. 여기 일반 매입분에다 입력하시면 되는 거죠. 일억 사천오백 그리고 천사백오십만 원 입력하고, 그 다음에 불공제 매입세액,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을 입력하면 되는 거죠. 여기 보시면 아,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그래서 우측에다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 접대비 관련 매입세액이 얼마? 삼천만 원에 삼백만 원 이렇게 입력했어요. 그러면 매출세액하고 매입세액을 다 입력했죠. 그 다음 걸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 걸 보면 우리 신용카드로 매입한 중고승용차가 있다고 되어 있어요. 매입세 공제 대상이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이것은 우리 기타 신용카드 그렇죠? 그 밖에 공제 매입세액에 삼백오십만 원 하고 세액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일기 예정신고기간에 정상적으로 발급 전송된 전자세액에서 우리 공과액 삼백만 원, 세액 삼십만 원 있죠? 요게 예정신고 시 뿐만 아니라 납부도 누락됐대요. 결국 요 삼백만 원은 뭐가 되는 겁니까? 신고 불성실 가산세하고 납부지연 가산세의 모수가 되는 거죠. 어, 가산세는 좀 이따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일기 예정신고기한은 사월 이십칠일이고 확정신고는 언제 했어요? 칠월 이십일 날 했대요. 결국 미납일수 빨리 하면 빨리 할수록 우리 납부지연 가산세는 우리 축소가 되는 거예요. 결국 우리 일수를 한번 세보도록 할까요? 사월 달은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 일이죠. 아, 그 다음에 오월 삼십일일, 유월 삼십일, 그리고 칠월 이십일 날 신고했으니까 팔십사 일이 계산됩니다. 이것은 우리 프로그램에서 자동화니까 아, 구태여 알 필요는 없지만 그래서 한번 계산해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건에 대해서 우리 신고 불성실 가산세 요 삼십만 원이 못 쓰죠. 결국 예정신고 누락분을 확정신고 때 하니까 삼 개월 이내 수정신고가 되는 거예요. 따라서 몇 퍼센트 감면? 칠십오 퍼센트 감면이니까 이십오 퍼센트를 곱하시면 되는 거죠. 따라서 칠천오백 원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납부지연 가산세 팔십사 일 여기서 계산했죠. 그래서 만분의 이 점 오를 곱하면 육천삼백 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 가산세는 만 삼천팔백 원이 되죠. 한번 나머지 걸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아, 예정신고 누락분 있었죠. 예정신고 누락분 클릭하시고 아, 거기 보시면 아, 그 전에 우리 신용카드로 먼저 입력해 두도록 할게요. 매입한 중고승용차가 있었죠. 어, 여기 보시면 그 밖에 공제 매입세 여기에 고정자산 매입란에다 입력하시면 되는 거죠. 고정자산 매입란에 얼마? 아, 삼천오백만 원이죠. 삼천오백만 원에 삼백오십만 원 이렇게 입력했어요. 그러면 여기에 삼천만 원하고 삼백만 원 이렇게 반영되는 거 확인되실 겁니다. 아, 그리고 보시면 아, 일기 예정신고 누락분 있다고 그랬죠? 우리 예정신고 누락분 클릭해 보세요. 그러면 우측에 있죠? 여기에 세금계산서 분 삼백만 원하고 삼십만 원 이렇게 입력됐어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뭐 할 게 있습니까? 가산세죠. 가산세 우리 계산했습니다. 먼저 신고 불성실 가산세 과소 초과환급 요거죠. 일반 일반에 얼마? 삼십만 원 계산하고 그 다음에 칠천오백 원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납부지연 가산세 아, 모수는 삼십만 원이라고 그랬죠. 그리고 사월 이십칠일 당기 공 사월 이십칠일 그 다음에 당기 아, 칠월 이십일 날 했다고 그랬죠.
공칠월 이십일 그러면 팔십사 일 이렇게 계산됩니다. 그리고 육천삼백 원에서 만 삼천팔백 원이 되죠. 아, 이렇게 해서 계산하시고, 어, 제가 하나를 또 뭐 하나 입력 안 한 게 있네요. 지금 보시면 이천오백에서 이천육백삼십만 원 맞죠? 그 다음에 천사백오십에서 삼백오십인데 이게 제가 이거 잘못 입력했네요. 삼천오백이 아니라 삼백오십이죠. 아, 이것을 잘못 입력했네. 공과액이 삼백오십, 그쵸? 예. 그 다음에 매입세액이 삼십오만 원 이렇게 입력하고, 어, 하시면 최종적으로 우리 차감 납부할 세액이 아, 얼마? 일사사육삼 팔공공 이렇게 된다는 거 확인되시죠? 아, 상단에 저장하시고 나오시면 되는 겁니다.